우즈, 이십일 일 만기전역, 역주행 사랑, 보답, 일문일답. 디스패치는 김소정 기자, 우즈가 국방의 의무를 마쳤다. 우즈가 이십일 일 전역했다. 이날 오전 서울 노원구 육군사관학교에서 전역식을 가졌다. 그는 지난해 일월 현역으로 입대해 육군사관학교 군악대 소속으로 복무했다. 우즈는 소속사를 통해 소회를 전했다. 일 년 육 개월이 훌쩍 지나 전역했다는 게 믿기지 않는다. 지금은 정말 행복하다며 전역의 기쁨을 누렸다. 군복무 중 전성기를 맞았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사월 발매한 드라우닝이 역주행한 것. 사실 드라우닝은 발매 당시 주목받지 못한 곡이다. 신드롬의 시작은 지난해 시월 국군의 날. 우즈는 군복을 입고 케이비에스-티비 불후의 명곡 무대에 섰다. 한 번의 방송으로 각종 음원 차트와 음악방송에서 일 위를 차지했다. 우즈는 그때를 떠올렸다. 막상 이런 순간들을 마주하니 너무 행복했다. 이런 감사한 순간을 선물해주신 만큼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약속했다. 전역과 동시에 열의를 예고했다. 다음 달 일본 서머소닉 이천이십오를 시작으로 이천이십오 렛츠락 페스티벌, 이천이십오 사운드 플래닛 페스티벌에 참여한다. 앨범도 계획 중이다. 제가 좋아하는 록 장르도 물론 할 거고, 앨범에서 혹은 가사에서 표현하고 싶은 여러 가지와 어울리는 무드의 음악들을 만들어 나가고 싶다고 말했다. 다음은 우즈 일문일답. 휴, 전역 축하드립니다. 먼저 군 전역 소감 말씀 부탁드립니다. 처음 입대할 때는 막연히 힘들지 않을까, 시간이 안 가지는 않을까 생각했는데 어느새 일 년 육 개월이 훌쩍 지나 전역했다는 게 믿기지 않습니다. 지금은 정말 행복합니다. 휴, 약 일 년 육 개월의 군 생활을 마무리하게 되셨는데요. 전체적으로 돌아봤을 때 군 생활은 본인에게 어떤 시간이었나요? 저에게는 잊지 못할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드라우닝이라는 노래가 많은 주목을 받으면서 저까지도 주목받을 수 있었던 시간이기도 했고, 개인적으로는 사회에서보다 규칙적이고 심적으로 조금은 더 여유 있는 환경에서 보고 듣고 느끼면서 하고 싶은 것들을 정리해 나갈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휴, 특급전사로도 선발되는 등 성실하게 군 복무를 하셨는데 복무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을까요? 첫 행사에 나갔던 날이 기억에 남습니다. 훈련소를 막 마치고 처음으로 행사를 간 곳이 세종대학교에서 열린 학군단 모집 홍보 행사였는데 그날 오랜만에 팬분들을 만날 기회가 있었어요. 군인 신분으로 사회에서 가수로서의 저를 사랑해주시는 분들을 만나니 기분이 신기하고 특별했습니다. 휴, 군 복무를 하면서 인간적으로나 음악적으로 변화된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다른 클래식 악기를 하는 친구들과 함께 근무하면서 여러 악기들의 소리를 들어볼 수 있었고, 드럼, 기타, 베이스를 다루는 동료들과도 음악 이야기를 많이 나눴습니다. 그래서 곡을 쓸 때 디테일한 부분을 더 깊이 고민하고 표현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휴, 군 복무 중 자작곡 드라우닝이 역주행하며 많은 사랑을 받게 되었습니다. 처음 역주행 당시 소감이 궁금합니다. 사실 전역 직전까지도 역주행이 잘 체감이 되지 않았습니다. 부대 안에서 간부님들이나 다른 장병들이 말도 걸어주시고 사인을 부탁하실 때 아, 내가 뭔가 잘 되었구나 정도는 느꼈지만 부대 아니라 몸으로 체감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온라인을 통해 여러 글들을 보면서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소중한 관심들에 부응할 수 있도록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다짐을 많이 했습니다. 휴, 반짝 역주행이 아닌 약 구 개월이 지난 지금까지 열기가 식지 않고 있습니다. 각종 음원 차트 일 위는 물론 지상파 음악방송 일 위까지 차지하셨는데요. 이에 대한 소감도 궁금합니다. 사실 저는 순위를 크게 생각하면서 작업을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이런 순간에 대해 생각을 깊게 해보진 않았던 것 같은데 막상 이런 순간들을 마주하니 너무 행복했습니다. 앞으로도 순위를 위해 음악을 하기보다는 더 좋은 음악, 더 좋은 활동에 대해 끊임없이 고민하고 작업하겠지만 이런 감사한 순간을 선물해주신 만큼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노력할 거예요. 휴, 우즈님 영상에 달린 재치있는 댓글들도 많이 보았는데요. 혹시 기억에 남는 댓글이 있나요? 제가 부대에 있으니 드라우닝이 혼자 노를 젓고 있다. 자율주행한다는 식의 댓글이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휴, 전역 후 개인적으로 가장 하고 싶은 일이나 계획한 일이 있나요? 아무래도 저의 본질적인 일인 음악에 대한 것들을 요즘 가장 많이 생각하고 계획 중인 것 같아요. 앨범과 콘서트 이 부분을 가장 많이 신경 쓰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휴, 향후 앨범에 대한 대중의 관심도 뜨겁습니다. 앨범 발매 계획이나 어떤 음악을 선보일 예정이신지 등에 대해서도 한 말씀 해주실 수 있나요?
제가 좋아하는 록 장르도 물론 할 거고 앨범에서 혹은 가사에서 표현하고 싶은 여러가지와 어울리는 무드의 음악들을 만들어 나가고 싶습니다. 더 노력해서 여러 장르도 시도해보되 많은 분들에게 설득력 있는 음악을 들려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휴, 오랫동안 기다렸을 팬분들께 한마디 부탁합니다. 무즈 여러분, 제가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그동안 보내주신 아낌없는 응원과 사랑 덕분에 힘든 순간에도 많은 힘을 얻으며 이겨냈던 것 같습니다. 원래도 알고 있었지만 여러분의 사랑이 저에게 너무나 큰 힘이 된다는 것을 군대에서 다시 한번 많이 느꼈어요. 앞으로도 초심을 잃지 않고 여러분들이 어디에서든 우즈의 팬이야 라고 했을 때 자랑스러울 수 있는 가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언제나 당연하게 사랑받아야 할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무즈 여러분이 주시는 사랑이 얼마나 값진지 잘 알고 있습니다. 조급해하지 않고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자유롭게 부탁드립니다. 저를 알아봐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군 복무 동안 과분한 사랑 덕분에 몸둘 바 모르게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그 소중한 관심들에 보답할 수 있도록 많이 준비할 테니 재밌게 즐겨주세요. 항상 겸손하게 배우면 더 멋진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일 수도 있는 순간들이 모여 저에게 기적 같은 시간을 만들어준 것처럼 저도 여러분의 행복에 보탬이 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 군에서 함께한 모든 분들께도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더운 날씨에도 각자의 자리에서 나라를 지키고 계신 국군 장병 여러분, 정말 존경하고 감사드립니다.